요즘 청년들의 실업률이 역대급 최악이라고 하잖아요. 이유가 불경기에다가 경력직 채용이 이제 증가되면서 신규 채용이 줄어들면서 청년층의 실업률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. 취업하지 못한 백수들을 대상으로 시 경연 대회를 열었는데 그 경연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시 제목 딱 한마디만 할게 들려드리는 시 낭송을 한번 선사해 보겠습니다. 제목 딱 한마디만 할게. 윤백수. 집안이 좀 빵빵하다고 돈 자랑하는 사람, 대기업에 연봉 좀 세다고 여기저기 유세 떠는 사람, 여자들에게 인기 좀 있다고 어깨에 힘주고 다니는 사람, 내 말 똑바로 들어라. 딱 한마디만 할게. 앞으로 앞으로 우리 친하게 지내자.